써마지와 울쎄라 시술 후에 생성되는 콜라겐은 1년 정도 유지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환자가 수개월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떨어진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는 치료 효과의 속도가 감소되는 것이지 치료 효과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써마지와 울쎄라의 효과는 1년 정도 유지되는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울쎄라 400샷에서 500샷, 써마지 4세대 600샷을 기준으로 1년 정도 효과가 유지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속적인 효과를 원하신다면 1년에 한 번씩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클린업피부과 청담점 오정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